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지난주 롯데 포수 FA에 대한 한 기사로 인해서 상당히 뜨거워졌는데요. 해당 기사의 내용은 한 롯데 관계자가 양의지 영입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지나치게 크다 생각하고 있고 나이로 인한 포수 출전 빈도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경쟁팀인 두산 NC와 달리 롯데와의 인연은 없다며 양의지 영입 참전에 대한 소문을 잘못된 정보라고 표현했습니다. 롯데가 포수 FA 영입을 선언하고 당연히 팬들 사이에서 영순위로 뽑혔던 게 바로 이 양의지 선수였기에 이렇게 영입에 대한 부정적인 말이 나오자 당연히 여론은 뜨겁게 달궈졌는데요. 현재는 해당 기사가 수정되었지만 짧은 시간 동안 이 기사를 보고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된 건 롯데는 양의지에 관심이 없고 결론은 양의지를 영입할 가능성이 제로일 거라는 예상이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양의지를 안 사온다니까 반발이 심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하지만 저는 다른 생각입니다. 양의지에 대한 관심이 너무 쏠리면 당연히 몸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기에 이는 양의지에 관심 없어 보이려는 연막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양의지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니까요. 하지만 그렇다 해도 확실한 건 양의지 영입에 대한 기대치가 낮아진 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 해오고 있듯이 양의지의 넥스트 플랜을 짜봐야 한다 생각하는데요. 우선 FA 시장에서의 제 생각은 양의지 다음으로 박동원, 유강남 순서로 여기까지가 최대 마지노선이고 저는 최대한 박동원 선에서 마무리를 하면 좋겠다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두 선수의 소속팀인 기아와 LG는 이 두 선수를 제외하면 그렇다 할 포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분명 소속팀에서의 입김이 셀 것이고 양의지도 못 잡을 수 있는 마당에 이 두 선수 역시 못 잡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야겠는데요. 그리고 예전에 말했듯이 박세혁을 잡는 것보다는 내부 자원을 육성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저는 유강남까지도 못 잡으면 과감하게 포수 FA 철수를 해야 한다 생각하는데요. 그렇다면 저 셋을 못 잡는다면 또 내부 자원이나 육성을 해야 하는 걸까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삼성 감독으로 승격한 박진만 감독의 한 인터뷰였는데요. 박진만 감독은 팀 포수들에 대해서 중복 자원이라는 말을 하면서 트레이드를 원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당연히 포수가 약한 팀들은 대놓고 트레이드 자원이 된 삼성의 포수들을 주목하게 됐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양방류 이 셋을 다 놓치게 된다면 롯데는 최후의 방법으로 삼성과의 트레이드를 통해서라도 포수를 보강했으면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구를 주목해야 할까요? 우선 삼성의 포수들을 살펴보면 강민호, 김태군, 김재성의 구성으로 확실히 야무진 조합입니다. 하지만 롯데가 원하는 건 베테랑 주전이기에 보상선수로 넘어와 오래 잘하긴 했지만 그래도 경험이 적다는 이유로 김재성은 목표에서 제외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대로 된 활약이 올해가 유일했는데 우리는 계산이 서는 베테랑이 필요하죠. 그리고 다음 후보는 롯데와도 연이 있는 강민호 선수가 되겠는데요. 여전히 나이에 비해 포수 소화이닝도 많고 블로킹 부분에서 2위를 기록하고 도루저지도 4위를 기록하는 등 남들에게 밀리지 않는 수비를 보여왔고, 타격이 올해 하락세를 그리긴 했지만 여전히 WRC 플러스가 100을 넘기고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는 등 여전히 생산성이 뛰어난 타자로 친정팀에서 마지막을 보낸다는 의미로 롯데에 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양의지도 나이 때문에 걱정돼서 영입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했었는데 더 나이가 많은 강민호를 팀에서 고려할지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데려올 거였으면 작년에 FA로 영입하는 것이 맞았겠죠. 하지만 이 나이로 인해 강민호를 최저점에서 데려올 수 있다 생각하면 비교적 적은 출혈로도 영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 트레이더로서의 이득은 있어 보이기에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디시라 할 수 있는 김태군 선수가 있는데요. 김태군 선수는 진짜 숨은 알짜배기 선수로 꾸준한 활약을 해주는 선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올해는 백업으로 많이 나와 다른 주전 포수들에 비하면 기록이 적긴 하지만 도루저지가 리그 1위를 기록할 정도로 좋고 포수 최초 144경기 출장 기록이 있을 정도로 체력 좋고 꾸준함도 있는 포수로 수비에서도 모두 준수한 기록을 보여주는 부족할 게 없는 포수로 보입니다. 특히 올해는 3할에 가까운 타율도 기록하며 타격에서도 성장을 이뤄냈는데요. 예전에 비하면 가장 많이 성장한 포수로 주전으로서의 자리를 받게 된다면 가장 활약이 기대될 선수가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89년생으로 박동원과 한 살 차이라 서비스 타임도 길 거라 생각되는 선수이고 많은 팀을 오가면서 조인성, 강민호, 양의지라는 국내 탑급 포수의 백업을 맡으며 경험도 풍부한 베테랑 선수로서 현재 삼성과 트레이드를 하게 된다면 가장 절충안이 될 선수로 보입니다. 백업 경력이 많은 선수이지만 다른 선수들에 밀리지 않는 매력이 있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되고 있는 포수 자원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지금 시점에선 모든 팀들이 김태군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겠죠. 그렇게 데려온다면 가장 좋을 선수는 맞지만 그만큼 막대한 출혈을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다 김태군 선수는 FA가 딱 1년 남아서 데려온다면 원소속 팀으로서의 이점을 가질 수도 있지만 자칫하면 1년 만에 다시 내보내게 될 수도 있는 단점 역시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과의 트레이드를 진행한다면 강민호 or 김태군으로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삼성은 불펜 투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요약 겸 미리 트레이드안을 예상해보자면 김태군의 작년 트레이드를 생각했을 때 그때보다 더 평가가 올라갔기에 적게는 준필승조 1명 플러스 알파나 준필승조 2명 혹은 필승조 1명까지도 내보낼 수 있는 상황이라 보여지는데요. 예를 들자면 김도규 정도의 출혈은 감수해야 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 트레이드안은 그냥 제가 어림짐작 해본 거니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그저 출혈이 상당히 클 거다를 말하고 싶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이 긴 얘기 끝에 내린 결론은 이런 큰 출혈을 감수할 바에는 FA선에서 포수 보강을 완료해야 한다는 겁니다. 최악의 경우 이런 트레이드까지도 생각을 해보자는 말이지 절대적으로 FA선에서 포수 보강을 완료했으면 한다는 거죠. 마지노선은 양방류 3인방이고요. 날이 갈수록 더욱 주목받는 올 시즌 롯데의 포수 보강 행보, 저나 다른 팬들 생각대로 안된다 해도 꼭 만족할 만한 결과를 불러왔으면 좋겠네요. 롯데의 포수 FA 보강, 여러분이 생각하는 절충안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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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